인도의 한 학교에서 뱀이 빠졌던 급식을 먹은 학생 100여 명이 집단 식중독에 걸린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학생들은 학교 측 강요로 먹을 수밖에 없었던 것으로 알려져 충격을 주고 있습니다. 4월 24일 비하르주 메카라 마을에 있는 어크라민 마디아 비디알라야 공립학교에서 100여 명의 학생이 점심 급식을 먹은 후 어지럼증과 구토 증상을 보이며 고통을 호소했다고 합니다. 지역 주민과 학부모들에 따르면 식사 준비 중 뱀 한 마리가 실수로 조리 용기에 빠졌습니다. 하지만 요리사는 이를 제거한 후 약 500명의 학생들에게 음식을 제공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식사 직후 다수의 학생들이 구토를 시작하고 어지럼증을 호소하면서 마을 전체가 공황 상태에 빠졌습니다. 이 중 20여 명의 학생들은 모카마 병원으로 긴급 이송됐습니다. 목격자들과 마을 주민들은 음식을 거부하는 학생들이 압력을 받고 심지어 위협까지 받았다고 주장했습니다. 또한 학생들에게 이상 증세가 나타나자 교사들이 학교 문을 잠그고 달아났다고 합니다. 2013년에는 비하르주 사란 지역에서 살충제가 든 급식이 제공돼 최소 23명의 학생이 사망하는 사고가 일어난 적이 있습니다. 밀리언 이슈는 발빠른 세계 소식을 전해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